뭐 하는 거예요?
네.
냄새 맡는 거예요? 귤 냄새? 귤 먹어봐요. 귤 다 깠네, 서우가. 귤 엄마도.
엄마 네.
아, 귤 냄새가 상큼하네. <laughs> 귤 냄새가 상큼상큼하네. 귤 냄새 껍질에서 귤 냄새 나지? 귤 껍질에서. 응, 귤 먹어봐요.
맛있다.
귤 먹어봐요. <laughs> 다 쪼개놓을 거야, 그냥? 옳지. 달걀 까봐요. 깨졌어. 까면 돼. 옳지. 아우, 달걀 껍질 잘 까네. 맛있어요, 달걀?
아, 맛있어요.
껍질이 딱딱하지? 달걀 껍질이 딱딱하고 미끈미끈해? 거칠거칠해? 우와, 다 깠어요? 앙.
서우야, 달걀 또 먹을 거야? 응?
너지.
응, 또 먹어야지. 맛있어?
맛있어요.
많이 먹어. 아, 우서 근데 달걀 껍질도 엄청 잘 깐다. 우와.
맛없다.
앙 먹을 거예요?
아우.
저 몇 개째 먹는 줄 알아?
그대.
3개. <laughs> 그건 손가락 한 개인데 3개째잖아, 3개.
내일 먹을게. 내 따라.
자, 초록색 아이스크림 엄마 거야. 알았지?
네.
초록색 탐내면 안 돼. 알았지? 맛있어요? 달콤해요, 아이스크림. 차갑지?
엄마 보여?
어, 엄마 거야. 먹고 싶어? 안 돼. <laughs> 안 돼.
엄마.
초록색 엄마 거야. 안 돼.
엄마, 뭐 엄마 보여?
맞아, 엄마 거야.
대다로 나와도.
티라노사우루스 먹을 거야?
아.
남남남남 티라노사우루스도 같이 먹어, 그러면. 소랑 같이 먹어. 소 혼자만 욕심 부리면 안 돼.
이거. 딸기.
딸기 있어? 딸기 맛이 있어? 다 먹었어요?
얼마 맞아요?
아직 남았어요? 소 그만 먹을까요?
아니요.
그만 먹어요. 이제 많이 먹으면 배가 아파서 병원 갈 수 있어요.
안 봐요. 안 봐요.
안 아파요? 아이스크림을 많이 먹으면 배 아파서 병원 갈 수 있다니까요.
누나도 나 뿌려야 돼.
뭐라고? 어머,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들었어. 다시 말해봐. 뭐라고, 소야?
이 엄마, 이부 나와요.
아, 많이도 먹는다 진짜. <laughs> 형아도 먹자. 형아도 좀 먹고. 형아랑 같이 나눠 먹어야지.
아이스크림 손에 묻었어? 묻었어요?
아무것도요.
안 묻었어요?
아, 맛이 뭐지?
같이 먹어야지, 맞아. 같이 먹어야지.
이거 엄마 뭐야?
어, 이거 엄마 거야.
너 엄마 뭐야?
어, 다 엄마 거야.
내 엄마 뭔데?
초록색은 엄마 거고 엄마만 먹을 수 있어. 나머지는 엄마가 같이 나눠 먹을게.
나는 뭐 돼요?
어, 나눠 먹을 거예요. 와, 많이 먹는다, 너. <laughs>
네, 엄마.
밥이랑 같이 얌얌얌. 멸치 맛있어요? 눈 감아야 돼. 눈 뜨면 안 돼. 자야 돼. 서우야, 오늘 미끄럼틀 탔어?
네.
누구랑 탔어?
뒷돈이다.
또?
응?
또 누구랑 탔어?
뒷돈이다, 나도.
이준이랑 탔어? 같이 탔어?
나도, 나도.
다른 친구는?
아저씨 물어서.
응, 다른 친구도 다 같이 탔어?
엄마.
미끄럼틀 슉 내려왔어?
네.
재밌었겠다.
네.
진짜? 얼만큼 재밌었어?
많이 많이.
많이 많이.
많이 많이 따다.
많이 많이 타서 재밌었어.
뭐, 무디 앞.
어디 갔지, 거미줄이? 그러게, 어디 갔지?
있네.
거미줄 저기 있어? 엄마가 몰랐네. 저 나무에 있는 줄. 서우야, 형아다! 서우야, 형아다!
하야. 아니, 엄마 가봐. 누마, 누마.
맛있는
맛있는 고구마.
<laughs> 고구마 먹을까요?
뜨거워요.
껍질 누가 깔 거예요?
너 엄마보다 했다.
엄마가 까주라고?
이부터, 이부터.
다 엄마가 까줘요? 엄마가 까줘요?
네.
네, 알았어요.
알아,
영양제. 형아, 자.
엄마는 내가 먹는데?
다 먹었어?
뭐야, 뭐봐. <laughs> 뭐봐, 뭐봐. <laughs> 이모도 사주세요.
이것도 까주세요. 이것도 까줘야 돼요. 소 고구마 몇 개 먹을 거예요?
말 없으세요?
어, 고구마 껍질 있어. 엄마 고구마 껍질 깠지요?
예쁜 내 뿌야.
네 거야 다? 엄마도 한 개 먹을 건데. 고구마 4개 구웠으니까 한 개는 엄마 먹어.
부니 부니.
부엉이 같아?
뿌뿌리 자세 뿌뿌리.
부엉이 같구나. 엄마 고구마 한
뿌뿌리 자세.
어, 서범아 잘 갔다 와 학교.
오늘인데
서우야 형아 학교 잘 갔다 와라야지.
나도 없어.
자, 고구마 깠어.
응, 아, 나도.
응. 우리 서우 고구마 먹방인데. 천천히 먹어. 차근차근 입에 밀어넣지 말고. 천천히.
응. 그것도 놔주세요.
알았어요. 계란 잘라줘.
엄마 놔주세요.
계란 더 주세요. 아, 고구마도 까줄게. 계란도 주고 다 줄게요.
놔주세요.
자, 계란.
아.
어. 계란 맛있어요? 뭐죠?
못해.
부채 달라고. 근데 방금 엉덩이에서 무슨 소리 났지? <laughs>
안 먹으지.
방금 소리 났어? 방금 소리 났어? <laughs> 부채 줄까?
못해요.
알았어요. 부채 줄게요.
일단이 안 돼요.
계란 주세요. 알아서 계란 자. 응.
귀여워. 공룡 말랑이 어디 놔뒀지?
어디 놔두지?
서우야, 저기 엄마는 찾았다. 어디 있는지 공룡 말랑이? 거실에 있어.
이것도 어디 없는데?
있는데 저기 레고 블럭 옆에 보면 공룡 말랑이가 혼자 누워 있는데.
<laughs>
봤어? 발견했어?
응.
발견했어? 공룡 말랑이 찾았어?
나한테 엄마 많이.
엄마 여기 잠깐 놔둘 거야? 응.
둘러들이 나다더지. 둘러들이 나다.
손 저기 어디 갔어?
여기.
<laughs>
이쪽에 있어.
조심조심. 이거 형아가 아기 때 만들어줬었는데.
이제?
응.
이 시간 눌러서?
응, 서우가 누워있을 때 걷지도 기지도 못할 때 형아가 만들어줬어. 아, 기을 때 만들었나?
공룡이 묻었대요.
공룡이 태워주는 거야?
이거 하나 보고 엄마.
응?
하나 놓도요. 하나도 하루 따뜻 안녕히 누구세요.
공룡이가 운전할 거야?
안녕히 오뚜루다. 안녕히 진짜 나도 이나.
스테고사우루스 있나?
이거 나도 어디 이뻐.
그게 스테고사우루스 아닌 것 같은데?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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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그 스테고사우루스 아닌 것 같은데?
대주라 어디 다지.
그러게, 스테고사우루스 어디 갔지?
이거라 나도 또 또.